오늘의 이야기, 오늘의 이야기는 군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제 뭐 유튜브를 보니까 군대 이야기, 우리나라 군대의 심각한 문제를 얘기하더라고요. 뭐 부사관들, 부사관들 진급을 하면 중사에서 상사, 상사에서 원사 이리 되면 진급을 하게 되면 전방부대로 후방에 있던 부사관들이 전방으로 전출 가고 전방에 있던 부사관들이 후방으로 전출 가고 이렇게 진급자 교류하는 제도가 있어요. 있다 보니까 후방에서 꿀보직 빨다가 뭐 전방부대 씨발 지오피 부대 올라가서 생고생 하려니까 다 막 빡쳐가지고 다 전역 지원서 내가지고 다 전역을 한답니다. 그리고 빡신 것도 있고 후방부대는 도시지역이 많죠. 그러면 문화생활하기도 좋고 여가활동하기도 좋고 시간도 많이 남아요. 그런 생활하다가 갑자기 뭐 전방부대 올라가니까 뭐 씨발 전부 다 시골이고 뭐 둘러봐도 뭐 산, 산밖에 없고 골짜기밖에 없고 그러니까 내가 고생하는 건 괜찮은데 가족들이 문화생활을 못해요. 그 시골 촌구석에 뭐 영화관이 있습니까? 뭐 쇼핑센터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까 내가 희생하는 건 괜찮은데 가족들이 문화생활을 못한다. 이런 게 감당이 안 돼가 다 전역 지원서를 해가지고 다 제대를 한답니다. 그 기자가 하는 말이 그렇게 전방부대 사단급 부대가 있는 데는 주상복합 아파트를 건설해가지고 뭐 저층에는 상가를 입주시켜가지고 영화관도 만들고 이렇게 쇼핑센터도 만들고 상층부에는 아파트 주거시설을 만들어가지고 쾌적한 주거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복지 혜택을 늘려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렇게 하려면 국가 예산이 엄청나게 들어가잖아요. 그런 주상복합 아파트를 건설하려면 많은 돈이 들어가는데 그 어떻게 감당이 되겠습니까? 감당이 안 되죠. 그러니까 군 장교나 부사관들이 엄청난 수로 제대를 한답니다. 더 이상 군대에는 희망이 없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초급 장교 부사관들이 또 군대를 안 가려고 합니다. 왜 안 가려고 하냐면 대선 공약으로 이재명이나 윤석열이나 병장 월급 이백만 원 딱 선언하면서 병장 월급 이백만 원인데 하사, 하사로 가나 소위로 가나 뭐 그 같은 월급 이백만 원 받아가는데 병사 생활이 쉽겠습니까? 초급, 초급 간부 생활이 쉽겠습니까? 병사 생활이 훨씬 쉽죠. 뭐 권한도 없고 책임도 없고 마구 질 것도 없죠. 그런데 초급 간부들은 권한은 조금밖에 없으면서 책임은 무한대로 져야 되니까 뭐 꼴랑 월급도 이백만 원, 이백만 원 똑같이 받는데 병사로 가는 게 낫죠. 그러니까 뭐 하사나 소위로 갈 생각이 없죠. 그러니까 더더욱 초급 간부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 기자가 하는 말이 잘 사는 나라의 군대들, 가령 뭐 유럽 군대나 뭐 중국 군대도 마찬가지고 일본 군대도 그러고 한국 군대도 그러고 대만 군대도 그러고 미국 군대도 그렇대요. 제일 최강 군대 미국 군대도 나라가 잘 사니까 군인을 안 가려고 그래요. 군대 가면 자유가 없잖아요. 뭐 몇 시에 일 나가가지고 몇 시에 훈련하고 몇 시에 사격 연습하고 몇 시에 뭐 전술 전략 전술 공부하고 뭐 이렇게 얽매인 생활을 하고 뭐 적의 이상한 낌새가 보이면 비상사태 걸리면 비상대기를 해야 된다. 퇴근을 못한다. 부대 안에서 항상 비상대기를 해야 된다. 이렇기 때문에 힘들어요. 자기 워라벨, 자기 자유생활이 없다. 그러니까 미국 군인들도 안 가려고 한다. 군인들을. 그렇게 복지 혜택이 좋은데도 미국 군대도 군인들을 모집하면 모집이 미달이 된대요. 그러니까 잘 사는 나라의 군대에 군인으로 갈 생각이 없다. 다른 게 해도 먹고 살만하니까 군대 간부로 안 갑니다. 그런 현상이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다. 그런 말씀을 하더라고요, 기자가. 유튜브 들으니까. 그러니까 옛날 우리나라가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는 아주 먹고 살기 힘들었죠. 그때는 오히려 군대 이제 장기 근무하는 게 낫죠. 군대에서 뭐 의식주 다 해결해 주니까. 그리고 뭐 삼십 년 근속하면 뭐 군인연금 빵빵하게 나오고, 그리고 꼬박꼬박 저축한 사람들 있죠. 부사관들. 그 지역에 뭐 한 이십 년, 삼십 년 있다 보니까 꼬박꼬박 저축을 하게 되고, 그 저축한 돈으로 뭐 주변의 밭대기에 논을 산다든가 밭을 산다든가 아니면 뭐 상가 건물을 산다든가 이래가지고 재산을 늘립니다. 늘려가지고 부자가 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이때는 군대 간부로 가는 게 이득이었습니다. 이득. 그땐 다 민간 사회가 어렵게 살았기 때문에 군대에서 의식제기를 해주니까 그때는 아주 개꿀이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떠냐. 지금은 이제 민간 사회에서 월급이 더 많고 혜택이 많으니까 군대는 안 가려고 합니다. 간부로. 워낙 환경이 열악하니까 안 갈란다. 이런 쓰잘데기 없는 말을 한마디 말씀을 드립니다. 오히려 옛날 가난했던 그 시절에는 군대를 서로 가려고 지원하려고 했는데 막상 한국이 부자가 되니까 이제 더 이상 군대 간부로 안 가려고 한다. 배가 부른 사자는 더 이상 사냥을 하지 않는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들어가십시오.